여수 경도의 복합 리조트를 유치하기 위한 움직임이 바빠지고 있습니다. 전국 아홉 개 지역이 경쟁하고 있는데 호남에만 카지노가 없는 상황에서 선정 가능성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광양 세풍산단 조성 사업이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까지 오천이백십구억 원이 투자돼 광양만권의 신성장 동력으로 자리 잡을 전망입니다. 시골 보건진료소에 일 년 가까이 의료 인력 없이 방치되고 있습니다. 노인들이 대부분인 주민들이 큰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전남미술협회가 도립미술관 건립부지 확정을 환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지역의 랜드마크가 될 수 있도록 적극 앞장서겠다는 입장도 내놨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수MBC 뉴스데스크입니다. 카지노와 면세점이 포함된 복합 리조트 대상 지역에 여수 경도가 선정되도록 유치 발걸음이 빨라지고 있습니다. 전국 아홉 개 지역이 치열한 경쟁을 펼치고 있는데요. 호남에만 유일하게 카지노가 없는 상황에서 선정 가능성이 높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김종태 기자입니다.
문화체육관광부가 추진하고 있는 복합 리조트 사업. 투자 규모만 일조 원 이상으로 오성급 호텔 천실과 외국인 전용 카지노는 물론 워터파크와 면세점 등 쇼핑시설이 들어섭니다. 전국 아홉 개 지역 서른네 개 컨소시엄이 신청서를 제출한 가운데 여수 경도도 리조트 유치에 뛰어들었습니다. 현재 부산 북항 인근과 인천 영종도가 유치 경쟁에 한 발 앞서 나가고 있다는 분석 속에 여수 경도도 유치를 위한 막판 총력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전남 동부지역 세 곳의 상공회의소가 복합 리조트 유치를 위해 청원서를 정부에 보낸 데 이어 전남 지역 스물한 명의 국회의원들도 선정을 요구하는 성명서를 전달했습니다. 의원들은 성명서에서 전국에 열여섯 개의 외국인 카지노가 운영 중이지만 호남권에만 유일하게 카지노가 없다는 점을 가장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다른 경쟁 지역과 달리 경도에 이미 사업 부지가 확보된 데다 골프장과 콘도가 위치해 있는 것도 복합 리조트 유치의 큰 장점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수도권에서의 뭐 접근성이라든지 또 인구 밀도 이런 조건에서는 우리가 좀 불리하지만 또 균형 발전에 대한 그런 차원도 있고 또 우리 전남은 중국과 또 지역적으로 좀 가깝기 때문에 경도가 또 유리한 측면도 있다.
문화체육관광부는 이달 안으로 두세 곳의 복합 리조트 대상지를 선정할 예정입니다. 경도에 복합 리조트가 들어설 경우 만여 명의 고용 창출과 이조 원이 넘는 생산 유발 효과가 예상되는 만큼 새로운 관광 트렌드로 지역경제 활성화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보입니다. 엠비씨 뉴스 김종태입니다.
광양 세풍산업단지 조성 사업이 실시 협약 체결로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광양경제청은 오늘 세풍산업단지 조성사업 추진을 위해 개발사업 시행자인 세풍산단개발 주식회사와 실시 협약을 체결하고 일 단계 사업을 성공적으로 시행해 산단 개발을 차질 없이 마무리하기로 했습니다. 이번 협약에 따라 세풍산단은 오는 이천이십 년까지 오천이백십구억 원의 사업비가 투입돼 삼백만 제곱미터 규모로 개발되며 광양만권의 신성장 동력이 될 기능성 화학소재 클러스터와 외국인 투자 기업들이 입주하게 됩니다. 여수 향일암 앞 군시설 이전 비용을 시민 분담금으로 해결하자는 제안이 나왔습니다. 향일암 인근 인포마을 주민들에 따르면 향일암 앞 군사시설 막사 건립 논란과 관련한 대책회의에서 새정치민주연합 김성곤, 주승용 의원이 국비 육십 퍼센트, 시비 삼십 퍼센트, 군부대 인근 마을 주민들이 십 퍼센트를 이전비로 부담하는 안을 제시했습니다. 이에 대해 주민들은 군시설 이전 비용의 일부를 주민 부담으로 돌린 것 자체가 이해할 수 없다는 반응이어서 최종 결정안이 나오기까지 상당한 진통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농어촌 지역에 설치된 보건진료소, 마을 주민들, 특히 나이가 많은 어르신들에게는 없어서는 안 될 시설 중 하나입니다. 그런데 고흥의 한 보건진료소에는 일 년 가까이 의료 인력이 배치되지 않아 주민들이 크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문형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이천구 년 지어진 고흥의 한 보건진료소. 평일 오전 시간인데도 문을 굳게 닫은 채 운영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일하던 진료소장이 지난해 구월 다른 곳으로 자리를 옮긴 이후 아직까지 후임자가 배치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노인네들이 이제는 아예 발을 끊어버렸어요.
해당 진료소가 담당하는 지역은 인근 아홉 개 마을의 주민 수만 육백여 명. 인력 공백 상태가 일 년 가까이 계속되면서 주민들의 불만과 불편은 커질 대로 커진 상태입니다.
병원으로 가는 수밖에 없죠. 택시 타고 다니고 버스 타고 다니고 주민들 무시해도 너무 해도 해도 너무한 거지 이게 뭡니까 이게?
급한 대로 인근 진료소 인력이 투입돼 일주일에 이틀만 진료를 하고 있는 상황. 고흥군은 직원 일부가 육아휴직에 들어가면서 벌어진 일이라며 운영 일수를 주 삼 회로 늘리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우선적으로 도서 지역을 배치를 할 수밖에 없어요, 저희는. 하루라도 더 확대 연장 진료를 함으로 인해서 진료 불편을 조금이나마 더 최소화하는.
하지만 농사일에 바쁜 주민들이 정해진 요일에 맞춰 진료소를 찾기 어려운 데다 이용률이 높은 칠십 대 이상의 고령자들은 여전히 불편을 감수할 수밖에 없습니다. 당초 육 개월만 참으면 된다는 약속도 어느새 흐지부지. 기다려달라는 말만 또다시 반복하는 행정에 주민들은 분통이 터집니다.
거의 날마다 이용하다시피 한다고요. 그러는데 일 년이 넘도록 이렇게 보건진료소를 이렇게 비워놓는다는 것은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됩니까, 우리가?
마을 주민들은 오는 십이일까지 고흥군이 납득할 만한 대책을 내놓지 않을 경우 대규모 시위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문형철입니다.
전남미술협회가 도립미술관 건립부지 확정에 대해 환영의 입장을 밝혔습니다. 전남미술협회는 보도자료를 통해 국악은 도립국악단을 중심으로 체계를 갖춰 발전해오고 있지만 미술은 그렇지 못했다며 늦게나마 예향인 남도에 도립미술관 건립부지가 확정된 데 대해 환영한다고 밝혔습니다. 협회는 도립미술관은 전시와 작품 소장, 교육과 소통의 장이 돼야 한다며 스페인의 구겐하임 미술관처럼 남도의 랜드마크가 될 수 있도록 미술인들이 적극 앞장서겠다고 밝혔습니다. 최근 여수시가 공개한 구 여수대와 전남대 통합성과 용역 보고서에서 일부 오류가 발견됐습니다. 해당 용역 보고서는 여수 캠퍼스의 재정 규모가 이천오 년 통합 당시 이백오십칠억 원에서 지난해에는 삼십억 원으로 열아홉 배 가까이 감소했다고 지적했습니다. 하지만 여수엠비씨가 전남대 자료를 분석한 결과 이천오 년 재정 규모는 인건비를 포함하고 지난해에는 인건비를 제외해 비교 기준이 달랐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용역 조사를 진행한 한국지식산업연구원은 이에 대해 전남대에서 관련 자료를 제공하지 않았다며 일부 오류를 인정했습니다. 한국 춤의 거장인 우봉 이매방 선생이 오늘 노환으로 별세했습니다. 목포 출신인 고 이매방 선생은 생존 예술가로는 유일하게 두 분야 예능 보유자로 이름을 남겼습니다. 양현승 기자의 보도입니다.
승무와 살풀이 춤의 대가로 생존 예술가로는 유일하게 두 분야 예능 보유자였던 우봉 이매방. 팔십 년 넘게 무용 외길을 걸어온 한국춤의 산 증인 우봉 이매방 선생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향년 팔십팔 세. 천구백이십육 년 목포에서 태어난 그는 십남매 중 막내로 태어나 목포의 기생조합에서 운영하는 권번학교에서 춤을 배웠습니다. 본명은 규태였지만 예명인 매방이 본명이 됐습니다. 아버지의 반대를 무릅쓰고 이대조 선생에게 승무와 북놀이를, 진소홍 선생에게 살풀이 춤을 배웠습니다. 일제강점기 중국으로 건너가 매난방 선생에게 칼춤과 등불춤을 익힌 그는 열다섯 살에 목포역에서 열린 명인 명창대회에서 승무로 이름을 알리기 시작합니다.
어? 예술에는 국경이 없지 않냐. 중국 춤도 배우고 많이 배워라. 그래서 거기 가서 춤을 내가 이제 배운 거야.
오십 년대부터 군산, 부산, 광주에 무용연구소를 차려 백여 명의 제자를 배출했고 육십 년대에는 가수 이미자, 김정구 등과 순회 공연을 다녔습니다. 지난 이천육 년 고향 목포에 설립한 전통춤 전수관을 무엇보다 소중하게 여겼던 그는 살아생전 각별한 애정을 표현했습니다.
내 건강관리만 잘해갖고 건강만 하면은 목포 전수관은 죽을 때까지 내가 끌고 나가야지.
정직한 마음을 가져야 춤을 잘 출 수 있다던 고 우봉 이매방 선생. 그의 섬세하고 강한 춤사위는 이제 영원한 전설로 한국인의 가슴에 남게 됐습니다. 엠비씨 뉴스 양현승입니다.
광양시는 본격적인 농작물 수확기를 앞두고 야생동물에 의한 농작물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 오는 십일월까지 세계 지구 서른 명의 유해 야생동물 피해 방지단을 만들어 농가 피해가 접수되면 신속히 현장에 출동해 야생동물 포획 활동을 전개하기로 했습니다. 광양시는 또 야생동물로 인한 농작물과 인명피해 발생에 따른 피해 보상 보험제를 시행해 농업인 등에게 실질적인 보상 혜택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전라남도의 특산물 가운데 지리적 표시로 등록된 품목은 고흥 마늘과 다시마, 유자, 돌산 갓김치 등 모두 서른다섯 개로 전국 등록 품목의 이십사 퍼센트를 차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라남도는 지리적 표시는 지역 특산물의 품질과 브랜드를 인정받아 안정적인 판로를 확보하는 것으로 앞으로 지리적 표시 등록을 확대할 계획입니다. 여수시가 지속성을 위한 세계지방정부와 세계자연기금이 공동 주관하는 이천십오 세계환경도시상을 수상했습니다. 여수시는 온실가스 배출 감축 공약과 추진 전략이 뛰어나며 특히 태양광 발전시설 설치 사업 등을 통해 탄소 배출을 줄이려는 여러 가지 노력이 높은 평가를 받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광양시는 행정자치부가 주관하는 이천십오 희망마을 만들기 및 지역 공동체 활성화 공모사업에서 광영동 주민협의체가 신청한 쉿 광영동 바람났네 바람났어가 최종 선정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번에 선정된 광양시 광영동의 희망마을 만들기 사업은 야외 갤러리 조성, 주민과 함께 만드는 벽화, 아트 교실을 통한 우리 가족 예술 문패 만들기, 예술 우편함 제작 설치 등을 주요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오늘 새벽 두 시 사십 분쯤 광양시 광양읍의 한 아파트 앞 도로에 주차 중이던 승용차에서 화재가 발생해 소방서 추산 백삼십오만 원의 재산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주차한 지 한 시간이 넘었고 차 안에 라이터와 같은 발화물질이 없었던 점으로 미뤄 전기적 요인에 대한 화재로 보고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데스크 단신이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최근 불거진 여수 한영대학의 이른바 학점장사 의혹에 대한 공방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여수 시민사회단체 연대회의는 최근 특정 언론 등을 통해 한영대 일부 교수가 출석 미달 학생에게도 학점을 줬다는 등의 의혹이 제기되고 있다며 교육부와 경찰, 검찰이 조사해 진실을 밝혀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대학 측은 이에 대해 일부 교수들이 근거도 없는 의혹을 계속해서 제기하고 있다며 이미 이와 관련된 조사에서 무혐의 처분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순천 드라마 촬영장을 찾는 관광객들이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순천시는 지난 칠월 말 기준으로 순천 드라마 촬영장을 찾은 관광객이 이십육만 명을 기록했으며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육십오 퍼센트가량 늘어난 수치라고 밝혔습니다. 특히 순천시가 최근 드라마 촬영장 방문객 삼백 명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 결과 응답자의 구십사 퍼센트가 코레일 관광 상품인 내일로를 통해 드라마 촬영장을 찾았으며 지역은 수도권이 사십이 퍼센트, 경상권 이십사 퍼센트, 호남권이 십팔 퍼센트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순천시가 제사 회 대한민국 도시농업박람회 전시연출 콘텐츠를 확정했습니다. 제사 회 대한민국 도시농업박람회가 텃밭 정원으로 떠나는 힐링 여행이란 주제로 다음 달 오일부터 팔일까지 순천만 정원에서 열릴 예정인 가운데 박람회 기간 순천시는 순천만 정원에서 아홉 개의 테마로 차별화된 순천형 도시농업 모델을 연출할 계획입니다. 또 다채로운 문화공연과 학술행사, 어린이 교육체험 프로그램, 시민과 함께하는 경진대회 등 오감만족 도시농업 박람회가 되도록 준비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광양시가 국립산림과학원과 토종다래 재배기술 이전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광양시는 이번 협약을 통해 국립산림과학원과 연구, 기술 이전 등 유기적인 협력 기반을 구축할 수 있게 됐다고 밝혔습니다.